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나 혼자만 레벨업 데이모스 어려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불덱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일단 기본적인 내용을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크게 여러분들 카나에를 사용해야 될지 아니면 유수연을 사용해야 될지 좀 고민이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유수연은 여러분들이 고점을 내는 보상을 받는 컨텐츠, 그러니까 파멸의 권좌라든지 길드 레이드에서 굉장히 유용하고 대체할 수 없는 고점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파밍을 하고 이런 데이모스 같은 던전을 깨실 때는 유수연이 조금 더 편하시고요, 훨씬 더 높은 딜을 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결국 쉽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나에냐 유수연이냐 좀 고민을 하신다면 범용성 면에서 본다면은 유수연을 일단 만들어가지고 강화를 해서 쓰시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나에는 여러분들이 고점을 내는 컨텐츠를 도전하실 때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지금 삼천 킬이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불이 두 개 들어와 있다가 이제 하나가 꺼진 상태인데, 하나가 꺼지고는 제가 지금 처음 플레이를 해봅니다. 여러분들께 기본적으로 좀 간단하게 깰 수 있는 그런 기믹이랑 세팅들을 어, 설명드리기 위해서 요 영상을 찍게 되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좌측 하단에 있는 파트너 쿠폰 이미 열한 개가 나갔고 어제 하나 더 나가서 열두 개가 나갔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것들은 더보기란이나 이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무료로 후원하기 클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략 진행 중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 안개 낀 죽은 자의 무덤인데, 여기서 이제 입구 컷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 관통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관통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맞춰야 되고, 일단 입장에서 들어가 보면 제가 지금 보시면은 백십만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데이모스 어려움을 깨기 위해서는 백삼십만 이상의 전투력을 가져야 돼요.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는 전투력 억가. 그렇기 때문에 전투력을 올려줘야 돼서 여러분들은 가운데 있는 요 업그레이드, 헌터 업그레이드나 아니면 무기의 강화, 아니면 헌터의 강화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더더욱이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은 백십 렙, 백이십 렙으로 바뀌어 있죠. 지금 무기 자체가 백이십 렙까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딜러들 위주로 백십 렙 정도를 먼저 해주세요. 저는 좀 남아서 백이십 렙까지 해준 것 뿐인데 백십 렙 정도, 백 렙 이렇게 해도 클리어하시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겁니다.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 무기 업그레이드 외에 전투력을 뻥튀기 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거는 바로 이 코어입니다. 코어 같은 경우에 가운데 있는 부분을 집중해 주세요. 그냥 뭐 다른 성진우 거, 아니면은 미래이 거, 아니면 고건이 거, 토마스 안드레 거, 여러분들이 이미 max로 강화되어 있거나 아니면 십오 렙으로 강화되어 있는 것을 갈아주는 것만으로도 전투력이 엄청나게 올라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전투력을 뻥튀기 시키는 것도 좋지만 대부분 캐릭터들을 여기서부터 집중해 주시면 좋은데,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이 있죠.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을 보면 궁극기를 썼을 때 보호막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궁극기 썼을 때 보호막 생기는 거는 웬만한 캐릭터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세팅을 할 때 어 내가 이거 방어를 관통으로 맞추는 게 좋은지, 피해량으로 맞추는 게 좋은지, 아니면 마소화물, 마력 소모 감소를 맞추는 게 좋은지, 치명타 피해를 맞추는 게 좋은지 애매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 해당 조합에 있는 캐릭터들의 요 가운데 부분을 좀 골고루 맞춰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방어력 관통 이렇게 맞춰주고, 여기는 뭐 피해량 증가를 맞춰주고 이런 방식으로요. 저는 다른 속성은 그렇게 되어 있는데 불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방금 보셨던 요 첫 번째 보스가 방어력 관통에 관련된 부분이 있어서 방어력 관통으로 맞춰준 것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속성에 관련된 거를 그냥 딱 십 렙 정도 하면 이렇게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요거를 그냥 활용을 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뭐 성진우거나 빗덱 들어가거나 하면은 그 활성화가 안 되거든요. 가운데 거는 웬만하면 좀 유지를 해주시고 나머지 부분들을 갈아치워주는 쪽으로 여러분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면은 제가 지금 전투력이 낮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장비를 왔다 갔다 바꿔주기 때문에 어, 빠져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때 우리가 장비를 바꿔주면 골드를 항상 소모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아래에 슬롯이 생겼습니다. 일 번이라고 생겼죠. 요걸 탁 누르면 이 번으로 바뀌면서 장비가 들어오는데 골드가 소모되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데이모스나 이런 쪽에서 활용하는 걸 조금 더 많이 쓰신다 하면은 거기에 관련된 세팅을 일 번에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번 세팅에는 뭐 길드 레이드나 파멸의 권자나 이런 방식으로 바꿔주시면은 좀 전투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백삼십육만 정도가 되는데 여기서 내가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요 코어 부분을 바꿔주면 됩니다. 지금 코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오 렙이 되어 있는 게 성진우가 있어요. 당연히 장착을 하면 이 적용은 안 되겠지만 전투력 자체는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랫부분도 여러분들이 뭐냐고 바꿔준다. 성진우도 십오 렙 돼 있죠. 바꿔주면은 이렇게 백사십만 원 육박하게 됐고요. 여기 위쪽도 보면은 내가 캐릭터 키운 것들 중에서 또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면은 예를 들어서 풍속성의 딜러인 미레이가 쓰는 분도 있고, 아니면 토마스 안드레나 아니면 고건이를 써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시는 것들 중에서 이렇게 윗부분, 아랫부분을 이렇게 바꿔주신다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클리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전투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이 부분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고 가운데 부분들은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딜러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딜적인 부분을 좀 챙겨주거나, 아니면은 이게 다 안 갖춰졌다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 빼고 나머지를 맞춰주시고, 전투력이 너무 떨어졌다 그럼 가운데 부분도 어쩔 수 없이 바꿔주는 뭐 그런 부분으로 여러분들 챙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킬들은 뭐 기본적인 스킬들을 좀 시켜줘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 같은 경우에는 저주, 어, 유수현은 저주의 흑요석 세트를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애쉬 같은 경우에는 탐욕 세트, 그 다음 오른쪽에는 진아 같은 경우에는 축복 세트를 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껴주고 있고, 나중에 이제 제가 매 층마다 하나씩 잘라서 영상을 만들 건데 다음 층들에 올라갔을 때 가장 마지막 층에서는 애실이 가장 앞에 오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순서를 진아 다음에 유수현이 온다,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콤보에 관련된 게 있어서 그렇고 제가 말로 설명드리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이 좀 더 터졌으면 좋겠다라는 것 때문에 이그리트를 기본적으로 범용성 있게 사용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케르베르 이렇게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인 세팅에 관련된 이야기는 마무리됐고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관통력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요게 조금 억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들어가서 Q, 그 다음에 E, 스킬 콤보가 E하고 코어 공격, 그 다음 E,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E 누르고 그 다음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궁극기를 쓰는 거예요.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잘 보십시오. 애실 같은 경우는 회피를 하거나 E 스킬을 쓰거나 여기 위에 게이지가 차요. 회피를 하거나 E 스킬을 쓰거나. 그래서 lock on을 걸어주고 그 다음 Q 스킬 눌러주고 바로 코어, 그 다음 Q, 코어, 이런 식으로 회피를 해줄 때마다 창이 찹니다. 그죠? 회피가 있는 것에 회피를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창이 차버려요. 회피가 즉 공격과도 같은 거라서 모든 회피를 같이 써주시면 되고요. Q, 회피 같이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궁극기를 써주시면은 궁극기는 나중 됐을 때 이제 게이지바가 십 퍼센트 이하가 남게 되면은 십 퍼센트 이하가 남았을 때 그거를 한 번에 까주는 효과도 있어요. 여기서 브레이크를 걸어주고요. 바로 여기서 left 나왔죠? 지금 Q, 평타, E 꾹 누르고 바꿔주면 돼요. 그러면 꾹 눌러준 상태에서 Q, 그 다음 E, 코어 쏘죠. 그 다음 E 한 번 더 쏘고요. 코어, 그 다음에 궁극기 쓸게요. 그리고 모든 회피를 애실이 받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다시 큐티에서 나와주고요. E 버튼, E 버튼 눌러주고 때려주고 Q, 평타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캐릭터들 바꿔줄 때는 진화인 상태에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결국 축복 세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거 초록색 구체들 그대로 때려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바로 해서 역시 똑같아요. Q, 평타, E 꾹 누르고 유수현 나와서 Q, Q, E, E 누르면 코어가 활성화되죠. E, 그 다음 여기서 피해주고 E 눌러주고 나와서 회피는 전부 다 애실이 받는다. 그 다음 E 버튼, E 버튼 눌러도 창이 날아가고요. 궁극기를 쓴 상태로 회피를 쓰던가 E 버튼을 쓰면은 이게 두 배로 쌓입니다. Q, 평타, 그 다음에 회피 또 쳐주고 Q, 회피. 회피하면은 그냥 공격이 되는 거랑 마찬가지로 보면 돼요. 여기서 다시 나와서 Q 버튼 눌러주고 궁극기 찼으면 그냥 궁극기 누르고 평타 이 꾹, 평타 이 꾹, 그 다음 바꿔주면 됩니다. 이 꾹 누른 상태에서 바꿔줬죠. Q, E, 코어, E. 그쵸. 다음 또 나오죠. 보라색 눈알. 여기서는 그냥 이동해 주시면 돼요. 이것도 진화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
기꺼이 함께 해주지.
이거 원래 딱 세 개씩을 깔끔하게 끝내야 되는데 하나 더 나왔네요. 여기서 깨주고 똑같습니다. 여기다 이그리트 꺼내주고 Q, 평타, 코, 꾹, 그 다음 바꿔주고요. Q, E, 코어, E, 피해주면서 궁극기 써주고 바로 나올게요. 애실. 애실이 바로 큐티로 나와주면서 E 버튼 누르면 창을 던지고요. Q 버튼 누르면은 그 차, 차고 때려주고 궁극기 때려주면은 바로 이제부터 회피를 하던지 아니면 E 스킬을 쓰던지 두 배로 쌓이겠죠. Q, 평타, 그 다음 다시 바꿔주면서 Q, 평타, 꾸, 그 다음에 left 눌러서 Q 눌러주고 E 눌러주고 피해주고 코어 눌러주고 E 눌러주면 됩니다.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진화로 Q를 눌러주고 평타 한 대 치면 큐티가 활성화가 됩니다. 그때 바로 E를 꾹 눌러준 상태에서 진화가 나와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유수연이 나와서 딜을 넣는 요런 방식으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애실의 스탯을 쌓는 건데 요게 마지막 부분이 좀 더 중요하거든요. 왜냐면은 애실은 궁극기를 쓴 후에 그 다음에 회피를 해도 창이 날아가는 공격을 하는 거고요. 이 버튼을 눌러도 창이 날아가는 공격을 해요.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궁극기를 쓴 후에 하면 두 배씩 찹니다. 그래서 요걸로 게이지를 채워가지고 화속성 데미지를 더 세게 넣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콤보로 따지면 그럼 Q는 언제 누르냐? Q는 그 쌓여있는 것을 약간 터트리는 그런 느낌만 생각하시면 되는데, 콤보는 그냥 Q하고 누르자마자 코어가 활성화가 돼요. 그럼 코어를 누르면은 코어가 근데 좀 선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점프해서 쿵 찍어요. 그러니까 점프해서 찍는 모션 때 내가 맞을 것 같다 그러면은 그 중간에서 끊고 회피를 하셔도 창이 더 또 날아가게 되니까 상관이 없겠죠. Q 평타, Q 평타, 그 다음에 E 누르고 다시 바꿔주는 이런 느낌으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Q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불덱으로 안개 낀 죽음자의 무덤 어떤 콤보를 통해서 활용하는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